생명은 자기 보존의 법칙을 갖고 있다. 나무는 추위가 다가오면 벌써 잎이 변하기 시작하면서 하나씩 떨어지기 시작한다. 철새들은 때가 되면 먹이를 찾아 다른 곳으로 이동해 간다. 벌들은 꽃이 없는 겨울을 나기 위해 꿀을 저장해 둔다. 연어는 새끼를 낳기 위해 자신의 새끼들이 안전하게 부화할 수 있는 최적의 조건을 갖추고 있는 모천으로 찾아간다. 물고기들은 적들로부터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자신이 살고 있는 주변 환경과 거의 흡사한 색깔로 변장할 수 있는 기술을 갖고 있다. 가자미, 문어를 보라. 동물인 카멜레온도 마찬가지다. 곤충들은 어디서 배운 적도 없으면서 자신의 집을 완벽하게 지어낸다. 새들이 먼 길을 갈 때는 항상 무리를 지어 날아간다. 마치 큰 새 모양을 하여 기류를 쉽게 만들어 훨씬 먼 거리를 날아간다. 괄태충은 먹이를 위해 강을 건너야 할 때는 공간 이동을 하여 강을 건넌다. 동물들은 홍수나 지진이 일어날 것을 미리 느끼고 안전한 곳으로 피신한다. 이 모든 것들은 생명의 신비라고 밖에는 말할 수가 없다. 이것은 모두 생명이 자신을 보존하기 위해서 다양한 방법으로 진화해 온 것이다. 살아남기 위한 생명의 자기 보존 본능, 종족 보존의 본능. 그것은 궁극적으로 생명의 진화를 위한 것이다. 이런 본능은 우리 인간이라고 예외는 아니다. 인간에게도 자기 보존의 법칙은 작용하고 있다. 그러나 그 작용은 다른 생명체보다는 미약하다. 그것은 왜일까? 스스로 만물의 영장이라고 일컫는 우리가 왜 하등 동물보다 자기 보존에 서투른가? 그것은 바로 나의 에고 때문이다. 우리가 자라오면서 축적해온 경험의 집합체인 나가 우리의 원래의 순수한 생명 에너지를 덮어버려 그 기능이 제대로 작동하지 못하기 때문이다. 맑은 하늘에 생각과 욕망이라는 구름이 항상 끼어 있어 생명의 빛이 새어나오지 못하고 있다. 그러다가 가끔씩 구름이 사라질 때 운 좋게 빛이 잠깐 새어나오기도 한다. 그러나 그 빛을 제대로 인식하는 사람도 별로 없다. 생명의 지혜를 얻으려면 나의 지배로부터 벗어나야 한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생명의 지혜를 얻을 수 있을까? 그것은 바로 나라는 구름을 걷어내는 일이다. 아니, 그것의 지배로부터 벗어나는 것이다. 생각이라는 것을 없앨 수는 없기 때문이다. 그것은 죽은 시체에게나 가능한 일이다. 하늘에 구름이 있어야 더 아름다운 법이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생명사랑이 나의 에고에 가려져 있어 마치 하나처럼 딱 붙어 있다. 때문에 사람들은 거의 나에 지배되어 살고 있다. 그러나 생명사랑과 나의 에고의 개념을 알고 생명이 주체가 되어 나의 작용을 하나하나 관조하고 이해하고 인내해 가다 보면 자신의 본질인 생명과 나가 서서히 틈이 생기기 시작한다. 그러다가 자기 이해가 더욱 깊어지면 생명과 나가 완전히 분리된다. 그것이 곧 생명과 하나 됨이요, 내면의 천국에 도달하는 길이다. 이런 사람은 생명의 지혜 그 자체가 되어서 생명의 속성인 자유와 사랑과 조화의 삶을 살게 된다. 깨어있는 삶이 되는 것이다. 자기에 한정되었던 그의 의식은 우주 끝까지 뻗어나간다. 그에게는 미래의 일까지도 쉽게 느껴진다. 생명은 자신을 보존하기 위해서 그 지혜의 안테나를 우주 끝까지 뻗쳐 모든 위험을 감지하기 때문이다. 이것이 바로 동물들이 미래를 감지하는 메커니즘이다. 우리 보통 사람들도 어느 정도 이런 능력은 누구나 다 가지고 있는데 그것을 잘 활용하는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이 있을 뿐이다. 생명의 갈망에 귀 기울이라. 생명은 우리의 무의식에 가깝다. 우리는 우리가 갖고 있는 능력의 삼십 퍼센트 정도밖에 쓰지 못하고 있다. 이것을 빙산에 비유하면 빙산이 물 밖에 나와 있는 부분이 우리의 의식이고 물속에 들어가 있는 부분이 우리의 무의식이라고 할 수 있다. 이 무의식의 능력이 우리의 진정한 생명의 능력이라고 보면 된다. 생명은 죽지 않는 에너지로 태초부터 존재했기 때문에 우리의 무의식 안에는 헤아릴 수 없는 과거의 모든 기억들이 축적되어 있다. 그것이 어느 날 부모님의 사랑의 행위 속에서 우리의 몸속으로 들어오게 된 것이다. 거기에는 우리의 모든 과거가 숨어 있다. 그 안에 우리의 개성의 씨앗이 들어있다. 때문에 사람마다 소질이 다르고 개성이 다른 것이다. 자신이 진정 좋아하는 일이 무엇인지 궁금한 사람은 자신의 내면의 소리에 귀를 기울여 보라. 여러분 안에 그 답이 숨어 있다. 그것을 찾아내라. 장미는 장미를 피우고 싶은 갈망이 있고, 호박은 호박을 열매 맺고 싶은 갈망이 있고, 해바라기는 해바라기를 꽃 피우고 싶은 갈망이 각각의 씨앗 속에 숨어 있다. 그 갈망을 찾아내라. 생명에 멈출 수 없는 갈망에 귀 기울이라. 생명의 근원적 욕망은 바로 창조이다. 자기만의 색깔을 창조하라. 간절히 원하면 이루어진다. 우리는 잠자는 동안에 꿈을 꾼다. 꿈에는 우리의 욕망이 숨어 있다. 꿈은 그 욕망을 해결해 주려고 노력한다. 생명은 자기 보존의 법칙을 갖고 있어 우리가 갖고 있는 욕망을 해결해 주려는 쪽으로 움직인다. 그렇지 않으면 스트레스가 되어 생명을 좀먹기 때문이다. 그런데도 생명이 가르쳐주는 지혜를 무시하고 따르지 않게 되면 그 스트레스는 정도를 지나쳐 생명을 파괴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생명은 나의 욕망을 차단하기 위해 그 기능을 정지시켜버린다.
이것이 사람이 미쳐버리는 메커니즘이다. 생명은 늘 우리의 스트레스를 풀어주려 한다. 자다가 오줌이 마려우면 오줌 누는 꿈을 꿔서라도 몸의 스트레스를 풀어준다. 낮에 기분 나쁜 일이 있어 누군가를 한방 때려주고 싶었는데 체면 때문에 참았다면 꿈에 누군가를 때림으로써 그 스트레스를 풀어준다. 포르노 비디오를 보고 잤는데 꿈에 멋진 이성과 섹스를 했다면 그것은 여러분의 성적 욕망으로 인한 신체의 스트레스를 풀어준 것이다. 이것은 모두 우리의 본질인 생명이 자신을 보존하기 위해서이다. 또 우리가 뭔가를 간절히 원하면, 정말 온몸으로 간절히 원하면 생명은 우리가 원하는 것을 이루어준다. 시일은 좀 걸리더라도 그것을 이루기 위한 여러 가지 영감을 떠올려준다. 여러분이 어떤 문제를 고민하다가 잠이 들었는데 깨어나면서 퍼뜩 그 문제의 답이 떠오른 경험이 있을 것이다. 그것은 여러분의 무의식 생명이 자신을 지키기 위해서 그 스트레스를 풀어준 것이다. 영감은 간절함에서 나오는 것이다. 생명은 전지전능하기 때문에 모든 답을 알고 있다. 다만 두드리는 자에게만 주어진다. 그것이 바로 생명의 지혜다. 두드려라. 열릴 것이다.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 진인사대천명, 사람의 할 일을 다하고 하늘의 뜻을 기다려라. 여기서의 하늘은 생명이나 신이라는 말로 대체해도 된다. 이 말들이 다 같은 진리를 말하고 있는 것이다. 때문에 삶에 어려움이 있다면 자신의 내면의 소리, 생명의 지혜에 귀를 기울이라. 모든 답은 우리의 마음, 우리의 무의식 속에 있기 때문이다. 우리의 무의식, 우리의 생명은 원래 이 우주와 하나로 이어져 있기 때문이다.